오늘 먹을 음식은 유리가 만들어준 돼지갈비찜 먹방. 아니 오늘 유리씨가 내 생일인가봐. 돼지갈비찜 해좀 확. 음. 유리씨가 직접 해줬어. 유리씨가 직접 해줬어. 이거 고기 덩어리 봐라. 이거 막 촉촉하게 좀 무치가. 와 진짜 미쳐 울었다 이거. 유리씨 잘 먹게요. 음, 음. 아, 저 근데 진짜 배고팠어요. 와, 얼마나 참았는지 몰라. 잘 먹을게요 할 때마다 왜 목소리 그렇게 내는 거예요? 듣기 싫다고요? 그러면 다른 목소리 내도록 할게. Oh my god, 밥 다 끊고 이야하 딱지한테 막 여기에다가 막 이거 이거 고기 이거 밥 딱 얹지가. Oh my god. 아이, 아이 딱지씨, 그 제가 먹는 거예요. 옆에서 갑자기 상추를 핥고 있노 이거. 눈앞에서 그냥 어? 삐리. 유리짱! 응. 응. 음, 음, 음.
간식 준댔는데 형이 왜 달려가?
뼈통, 뼈통, 뼈통 받으러, 뼈통 받으러. 이상으로 그러세요. 와. 음, 음, 음. 이거 와, 아 근데 이거 국물이 많아가지고 이따 국물에다가 밥 말아 먹으면 죽었다 이거. 음, 음.
뱅진이 유리님이 정성껏 만들어줬는데 음식을 막 버리네. 뼈도 갈비찜 안에 있던 건데 뼈도 씹어먹어야지. 뱅진이 유리님 정성을 막 버리네.
못 먹겠어요. 치아 박살난 줄 알았어 방금. 이해해 주십시오.
어 저거 우리 집 개가 하던 건데.
아, 밥 한 공기만 더 먹을까? 밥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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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야무지게 한 쌈 먹기? 일단은 고기 딱 얹어. 밥 막 이리 떡 해가 이리 딱 얹어. 건강에 좋은 댕근 김치 여기에다가 오케이 완성됐다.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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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잠시만요. 일단 신청자분이 야무진 쌈은 고기가 두 개라고 하시니까 오케이, 여기에다가 오케이.
음, 맛있네. 아유. 아 근데 와 진짜 아니 유리 뭐 갈비찜이 도사다 도사. 음. 음. 기가 막혔어. 음. 음. 와. 와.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야. 음. 아 근데 밥 한 공기만 먹을까요? 밥 너무 많이 먹으면은 당분 너무 차오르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 아, 밥 두 공기까지 먹으면은 배 찢어질 것 같은데? 음. 음. 여러분들 이게 밥이 끝이랍니다. 더 먹으면 배 찢어진대요. 아 이거 국물에다가 밥도 말아 먹어야 되는데 조금 밸런스 조절해서 먹어야 될 듯. 이야 이거 반만 먹자. 반만 먹고 반은 저 국물에 말아 먹어야 되거든요. 반을 가를게요. 음, 음, 음. 아프리카 신기능이라고 미션 기능을 추가해서 먹방을 오늘 하는데 저분 잘 구슬리면 십만 원 뜯기 가능 뱅지. <laughs> 진짜 심한 사람이 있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제가 가져올게 가져올게. 아 근데 두 스푼 너무 많은데 한 스푼만 하는 게 어때요 여러분들? 한 스푼 한 스푼 대신에 한 스푼 가득 뜰게요. 도전인데 두 스푼 해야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두 스푼 할게요. 두 스푼 가득으로다가 아, 정말 음 두 스푼 두 스푼 아 했습니다.
예쁜 엉덩이님 도전 미션 별풍선 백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 오케이 세 스푼 세 스푼 세 스푼 세 스푼. 아, 와, 두 스푼 해달라 그랬는데 세 스푼 넣었다. 진짜 이런 방송인 따로 없다. 우리 시청자분들 막 바라는 거에서 더 얹어준다 진짜. 와, 아이고, 아이고. 음.
이런 양아치가 따로 없다.
저번에 먹방할 때도 숟가락으로 넣더니 티스푼 너무하네. 병진이 시청자 우롱차하네.
음. 아, 여러분들 그럼 이렇게 빠꼼하게라도 살아야지. 아, 사람이 말이야 정직하게 살면은 정직하게 살면 좋은 건데. 아, 근데 이거 뭐 쎄한데? 아, 밥 좀만 더 넣을까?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응?
티스푼으로 넣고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시전하네 하.
아, 티스푼이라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숟가락 사이즈 뭐 거의 똑같구만. 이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미션 실패 누를게요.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션 실패 누를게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 좀 귀엽지 않아요? 어디서 산지 기억은 안 나는데 티스푼보다 더 작아요. 귀이개 수준은 아니야. <laughs> 이걸로 귀 파면은 안 돼요. 음, 저게 아마 뭐 약간 술 같은 거 섞을 때 쓰는 거 그런 감성일걸요? 음, 누렁이 밥 아니에요. 고기 들어가 있어요. 이거거든. 이게 맛있는 거거든. 이거 디리 징게이 마도리, 징게이 마도리. 음, 음, 음. 이렇게 먹다 이거, 이거 파김치 한 입만 이거. 오늘 후식 그런 거 안 돼요. 와, 근데 뭐지? 가루 좀에 넣었다고. 음, 살짝 맵긴 하네. 아니, 이거 제가 아프리카의 미션이라는 기능을 써보는데 미션 실패 누르면은 자동으로 위로의 별풍선 하면서 그거 가거든요. 죄송합니다. 이거 뭐 내 이거를 야 이거 뭐 어떻게 하냐 이거. 어. 도전 미션 요청받기 끄도록 할게요. 음, 음, 음. 다음에 열어야지. <laughs> 음. 아 근데 영상 도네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오늘 영상 도네란 것도 한번 해봤는데 잠깐만 해볼까? 잠깐만.
갈비찜 맛있게 해주신 유리님에게 뽀뽀 세례 하고 오면 오백 개.
아유, 이거 갔다 오. 에헤, 아이 말하고 한 거 아닌데 이거. 헤헤. 음. 이게 영상 도네 기능. 오늘 뭐 아프리카에 있는 신기능 다 쓴다, 다 써. 자, 영도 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짜 방송에서 쓰고 싶은데 저런 이유 때문에 쓰지를 못하겠어. 딱지.
야, 용돈이다 갖져라.
제가 딱지 장가 갈 때 잘 그 쥐어서 보낼게요.
음. 아니 여러분들 중성화 했어도 결혼은 할 수 있잖아요. 딩크족 딩크족 그런 감성 그런 감성. 결혼이 꼭 그 알이 있다고 한 게 아니야. 음, 전 중성화 안 했어요. 이사 얼마나 주세요. 건장한 성인 남성은 보통 호수를 꽂지 알을 잘라내진 않아요. 음, 제 거 멀쩡하게 잘 달려져 있어요. 음. 와. 아 근데 오늘 뭔가 약간 아프리카 신기술 본 느낌? 아, 아프리카가 아니지. 숲 신기술 본 느낌. 뭔가 좀 신선했다. 솔직히 오늘 얼마나 배고팠냐면은 진짜 먹방 키자마자 바로 고기에 손 갈 정도로 완전 쫄쫄 굶었어요. 이게 한 구십사 킬로그램인가? 나 그냥 말라깽인데요? 아 이거 체중계 배터리 없다. 뭔가 근데 내가 걸어다니면서 느껴지는 내 몸의 컨디션으로 봤을 때 구십사? 아니 한 구십이쯤 될 것 같아. 어, 이제 보니까 약간 얼굴 살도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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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그늘진다 여기. 어, 야 뼈 보인다 뼈. 목 라인부터 해가지고 이거. 음? 밥 두 공기밖에 못 먹는 남자. 오늘의 쿠키 영상 동전 초콜릿 라떼는 말이야 학교 앞에 이거 오십 원에 팔았어요. 까가지고 먹을 때 여기 안에 한 개 더 있으면 한 개 더 주고 그랬다고. 아 없네 없네. 라떼는 십 원이라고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보다 좀 더 컸던 것 같기도 하고 이쯤 됐던 것 같은데요? 이거 한 두 배, 세 배 정도 된 것 같아. 게다가 두께가 얘가 좀 더 두껍다. 오늘 유리가 만든 돼지갈비찜 너무너무 맛있었어. 먹방 끝. 바이바이.